안녕하십니까. 안전낙법의 지도를 하는 민기식이라고 합니다. 저는 2021년 현재 서울시 중화초등학교의 5학년 3반 담임교사를 맡고 있고, 또 대안학교라고 볼 수 있는 무본스쿨의 스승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학생들에게 체육시간 중요한 활동으로 안전낙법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안전낙법은 제가 만든 용어이자 낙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안전낙법에서는 여러 다양한 무술의 낙법에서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강조해서 섬세하게 다듬어서 단계적으로 알리고 있는데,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0단계에서 3단계, 지금 이 유튜브 내용에 올려져 있지만 그 과정을 반복해서 깊이 들어간다 그러면 여러 다양한 무술의 멋진 동작들, 낙법들을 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체육관에서 만나서 연습할 때는 0단계에서 3단계 기본적인 거 확인한 다음에 실력이 되는 학생들하고는 바로 지금 보이는 영상들의 전방회전 낙법, 좀 여러 가지 다양한 낙법들을 바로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일 영상은 아이키도의 그 낙법 영상인데, 자세히 보시면 전에 제가 파쿠르 낙법의 그런 기본 동작하고 깊은 관련을 맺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즉, 낙법은 모든 무술의 낙법은 결국은 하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. 머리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척추, 머리와 척추를 보호하면서 몸 전체의 안전을 지향하는 낙법 동작은 결국은 뿌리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강조하는 건 그 처음에 기초적인 동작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올린 0단계에서 3단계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무시하지 말고 꾸준히 연습하신다 그러면 지금 보이는 영상과 같은 전방회전 낙법, 장애물이 있을 때 뛰어넘어서 넘어가는 이런 다양한 낙법들을 수월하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. 동작을 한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. 자, 아이키도의 전방 회전 낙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포워드 롤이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이 영상을 배우기 위해서 이 동작을 해야 되는데, 연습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할까? 자, 원리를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어깨에서 왼쪽 엉덩이. 그 다음에 자, 이 사람 체형도 곰돌이처럼 둥글둥글한데 회전할 때 몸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. 예. 자, 이 파쿠르에서도 이 동작을 강조하는데 저 역시 이 동작을 상당히 강조를 합니다. 이분이 좀 부족한 면이 있어요. 자, 이 동작으로 다시 돌아와 보면 이분이 돌아서 여기 왼쪽 어깨를 댄다 그러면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엄격하게 얘기해서는 꼬리뼈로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보시죠. 그렇죠? 이렇게 딱 양반다리로 왔는데 이런 동작이 되면 안 됩니다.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좋아요. 자, 이 파쿠르랑 아이키도의 또 좀 다른 면은 파쿠르는 아예 맨바닥에서 길거리에서 하는데 훨씬 더 실전적이고, 자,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서 보세요. 지금 이 팔을 잘 써야 되는데 팔을 손바닥을 짚고 있지 않죠, 그죠? 근데 이건 실전에서는 특히 길거리에서 콘크리트 바닥에서는 이렇게 하면 팔, 다리 다 까집니다. 손바닥을 짚어야 돼요. 예. 자, 그런 면에서 파쿠르가 저는 더 안전낙법으로 볼 때 더 적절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자, 여러분들하고 체육관에서는 이런 동작을 연습 많이 할 거예요. 자, 이분도 계속 반복적으로 보이고 있지만 머리를 닿지 않게 동작을 적절하게 잘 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다른 타무술의 영상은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 있게 좀 보시고 공통점이 뭔가 그것만 찾아내면 돼요. 그리고 더 유효한 동작이 뭘까 그렇게 궁리를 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만의 낙법 동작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머리를 써보세요.